날씨터치Q입니다. 11월이 시작됐습니다. 오늘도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집니다. 구름이 없어 낮에는 기온이 오르겠지만 해가 지면 복사냉각이 활발해 금세 쌀쌀해지겠습니다. 또 어제부터 중국에서 흙먼지가 유입되면서 곳곳에 황사가 관측되고 있는데요. 오늘까지 곳곳에 뿌연 연무로 시정이 좋지 않겠습니다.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위성으로 본 오전 하늘 모습입니다. 고기압의 하강기류가 강해서 높은 구름은 없는데요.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붉게 보이는 하층운이 껴 있습니다. 현재 흙먼지가 시야를 가리고 있고 또 밤사이 복사냉각으로 짙은 안개가 낀 것입니다. 오늘 오전까지는 서해안과 내륙 곳곳에 가시거리 200m 이하의 짙은 안개가 예상되는데요. 일사가 활발한 오후에는 대부분 걷히겠습니다. 현재 서해 도서 지역과 또 중부지방, 제주도에는 황사가 관측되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 낮 동안에도 이 먼지로 인해 연무가 남아있는 곳이 있어서 시정이 다소 뿌옇겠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국립환경과학원의 대기질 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이 고기압의 영향을 받는데요. 오후부터는 고기압 회전을 따라서 동풍이 유입됩니다. 이 때문에 동풍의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지역은 오후부터 구름이 많이 끼겠고요. 모레에는 동풍의 영향으로 비 예보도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낮에 볕이 들면서 기온은 오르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붉은색 분포로 20도 이하가 예상되고요. 검은색 분포가 대부분인 일부 중부지방과 남부지방은 20도 이상까지 오르겠습니다. 서울은 20도, 광주와 대구는 23도가 예상됩니다. 오늘도 기온 변화를 막아줄 구름이 없어서 밤사이에는 기온이 뚝 떨어지겠는데요. 낮과 밤의 기온차가 15도 내외로 크겠습니다. 환절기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날씨터치Q였습니다.